상쾌한 아침입니다. 우리 협동공원 어, 달팽이길에 진흙이 다 쓸려 내려와서 어제 회원들과 진흙을 이렇게 다 어, 도포를 했어요. 바닥이 돌멩이만 있어서 너무 발바닥이 아프고 또 디딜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흙을 많이 퍼다가 회원들과 같이 이렇게 길에 포장을 했는데 또 내일 비가 온다 그러니까 너무 좋네요. 이게 새 흙은 진짜 새 흙은 밟아주면 어, 너무 좋아요. 아직도 조금 더 흙을 퍼다가 여기에 도포해야 되겠습니다. 흙이 다 갈라졌어요. 장마가 다 진흙을 쓸고 내려와서 새 흙이 너무 빨갛고 좋습니다. 가을이 되니 꽃들이 활짝활짝 피고 아, 공기는 신선합니다. 수십, 수십 미터 산 속에서 올라오는 자유전자가 정말 음이온을, 음이온을 뿜어내는데 참 인공황토는 비교가 안 되죠. 음. 그래서 하루만 걸어도 십 분만 서 있어도 머리가 맑아지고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. 이 산속의 맑은 공기, 피톤치드 이런 것들이 우리의 폐를 시원하게 하고 맑은 공기가 오장육부를 적셔 내려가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오늘도 많은 회원들이 오셔서 걸으시는데 이 길은 발이 아파서 안 들어오시고 밖 <laughs> 판판한 길에서만 걷고 계십니다. 이번 토요일은 회원들과 같이 흙을 더 퍼와서 여기 다 포장을 해야 되겠어요. 씨앗을 뿌려서 싹을 내서 이렇게 자라난 맨드라미가 참 기특하기도 합니다. 이렇게 쭉쭉 뻗어 있어요. 코스모스도 씨앗을 뿌려서 이렇게 컸죠. 이제 가을이 되니 꽃을 피웁니다.